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는 수만 명의 국민들이 국토분단의 상징인 철조망을 앞에 두고 인간띠를 만들었습니다. DMZ 평화 인간띠 운동본부가 지난 이십칠일 꽃피는 봄날 DMZ로 소풍 가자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국토의 서쪽 끝인 강화도에서 동쪽 끝 고성까지 연결하는 오백 킬로미터 구간에서 인간띠 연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광주와 전남에서 네 시간 넘게 달려간 시도민들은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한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인간띠를 이었습니다. 이날 평화인간띠 행사에 광주시, 전남도교육청과 종교계, 와이엠씨에이, 목포시, 광주흥사단, 서구, 남구, 북구청 등 광주 전남의 여러 지자체들과 단체들이 참여했습니다. 공식 행사 진행 전 평화누리공원 야외 무대에서는 흥사단 기러기 합창단의 합창과 김준태 시인의 평화 통일 행진곡 낭송, 그리고 최보걸 안무가의 다함께 평화춤 등의 문화행사가 진행돼 이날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이 맡은 구간은 임진각 디엠지 내 생태탐방로 오 킬로미터의 민통선 구간이며 군인들의 협조하에 임진각에 들어선 시도민들은 철책선을 따라 종착지로 힘찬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오후 두 시 이십칠 분이 되자 임진각에서 율곡습지 구간에서 이어지는 생태탐방로 구간에 줄지어선 참가자들이 서로의 손을 잡고 하늘 높이 들어올리며 목청껏 함성을 외치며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합창했습니다. 이어 한국전 참전 희생자에 대한 묵념을 가진 뒤 준비해온 국화를 헌화하며 숭고한 넋을 기렸습니다. 광주전남본부는 평화누리공원에서 이천십구 세계 수영선수권대회에 북한 선수단의 참가를 희망하는 서명운동을 진행하며 대회 성공을 기원했습니다.